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구일 화요일 티케이씨 뉴스데스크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 뉴욕 일원 한인들을 주요 대상으로 실시된 코로나십구 항체 검사에서 다섯 명 중에 한 명꼴로 양성 판정률이 나왔습니다. 다니엘 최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십구 대응 한인의사협회 연합은 H마트와 케이씨에스의 지원을 받아 지난 구일 H마트 유니온점에서 무료 항체 검사를 제공했습니다. 본 검사는 사전 예약 이후 드라이브스루나 도보로 방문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앞서 지난달 일 차와 이달 초 이 차 검사가 이뤄진 데 이어 구일에 열린 삼 차 검사 역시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한인의사협회연합은 세 차례 검사에서 약 이십 퍼센트대의 양성 판정률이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처음에 했을 때는 백칠십이 명이었고 그때는 이십일 점 오 퍼센트, 두 번째에는 어, 삼백사십사 명, 어, 그리고 십사 점 오 퍼센트였고, 그리고 가장 최근에 있었던 오월 구일은 어, 이백칠십팔 명이고 이십사 점 오 퍼센트의 항체, 어, 양성 반응이 보였습니다. 어, 알고 계시겠지만 양성 반응이란 뜻은 몸에, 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한번 싸워서 이겼다는 의미를 하는 것인데요. 뉴욕시에서 지난달에 있었던 검사 결과로는 이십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특히 주로 한인들이 방문해 검사를 받음으로써 뉴욕 일원 한인들의 코로나십구 감염 이력을 파악할 수 있는 참고 지표가 마련됐습니다. 단 김상현 교수는 검사를 받으신 분들은 코로나십구 유사 증상을 겪은 분이 많기에 한인 전체의 항체 보유율보다는 높은 수치를 보이는 경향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어, 뉴욕, 뉴저지 사는, 어, 우리 한인, 어, 분들은 이십삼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어, 양성 반응을 보였고요. 또 한 가지, 이 세 차에 걸린 테스트는 그냥 모든 분들을 테스트한 것이 아니고 삼 주 전에, 어, 증상이 있으셔서 좀 몸이 불편하시고 좀 안 좋으셨던 분들, 그분들이 삼 주 후에 테스트한 것이기 때문에 실제, 어, 뉴욕, 뉴저지 사시는 모든 주민들이 가지고 있는 항체 그 정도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김상현 교수는 뉴욕 일원도 경제 재기의 태동이 보이는 시점인 만큼 한인 사회도 더욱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항체 검사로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어, asymptomatic carrier라는 게 있는데요. 어, 나는 아픈 적이 한 번도 없지만, 본인은 아픈 적이 한 번도 없지만 그래도 이 염증을 걸리셨고 또 이 바이러스를 몸에 가-, 계속 가지고 퍼틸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 자신을 보호하고 주위에 있는 분들을 모두 보호하기 위해서 항상 마스크 착용하시고 또 음식을 드셔야겠다 할 경우에는 무조건 손을 깨끗하게 씻으시고 이십 초 이상 비누로 손을 깨끗하게 씻는 그런 버릇을 평소에 가지고 계신 게 아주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제 병원에 입원하시고 입원에 들어오시고 응급실에 들어오신 분들의 숫자가 많이 줄었고 해서 뉴욕시도 이제 이 주, 뉴욕주도 어, 좀 더 빨리 어, 시를 오픈한다고 그런 뉴스들이 많은데, 그리고 길에 보면은 나와 계신 분도 점점 많아지고 계신데, 이럴 때일수록 어, 좀 더 신경 쓰시고 이럴 때일수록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생활 수칙 잘 지키셔서 한인사회 그리고 이거 미국 뉴욕 뉴저지 지역사회에 이 문제가 더 퍼지지 않도록 많이 좀 기여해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